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는요, 아마 엔비디아 발표, 실적 발표죠? 예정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실적 발표 이전 호실적 기대감에 이 기술주들이요, 아무래도 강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는 아마 이 기술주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이런 어떤 흐름은요, 이 국내 증시에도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하는데, 특히 미국 증시는 어제 또 씨피아이 발표 이후로 하루 조정을 또 받고 바로 또 반도체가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우리 K 반도체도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모비스 종목인데요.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한 특별 선물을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모비스의 종목은요. 자, 이렇게 좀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흘러왔다가 최근에 연속적인 상승세를 보이더니 자, 이렇게요. 오늘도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자, 전일 대비 이십일 점 삼삼 퍼센트로 크게 급등과 더불어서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장 마감 일단 했습니다. 최근에 여러분 지금 초전도체 관련된 이슈가 계속 살아나는 가운데 오늘 다 일제히 급등했잖아요. 국내 연구진이 초전도체라고 주장하는 물질, 자, 바로 뭐였어요? 자, 피씨피오에스오에스. 자, 실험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월 사일을 기점으로 해서 이전까지 이런 이슈들이 계속적으로 불거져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김없이 모비스란 종목도 초전도체 관련주로 엮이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 여기에 특히 외국인이 자, 이십구만 천주 순매수를 했는데 하나도 안 팔고 그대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제 뭐 모비스 아직도 그러면 신고점 지금 뚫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시작이 불과한 거고, 고로보다 한참 더 오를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초전도체 금요일에 항상 여러분 시장 나쁘지 않았거든요. 좋았습니다. 내일도 다시도 기대할 수 있는 조건이고요. 사실 그동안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 흐름상 이 세력들이 계속 매집을 해왔어요. 그간에. 이제는 다시 한번 폭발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거고, 이미 앞서서 모비스를 계속적으로 가져갔던 이유가 뭐였어요? 재료가 많았단 말이에요. 인공태양 핵융합 에너지 관련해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 코스타 일억 도 삼십 초 유지할 수 있는 세계 최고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미 프랑스에서는 전 세계 과학자들이 이 핵융합 실증으로 건설 중 약 팔십억 유로거든요. 이것 또한 약 십일조 해당됩니다. 미국에서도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의 핵융합, 인공태양에 투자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슈도 있고, 이미 한국에서는 이 나주시라든지 또 포항시 이렇게 두 곳에서 핵융합 건설 유치하겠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중입자 바로 암치료죠.
현재는 이 고정형 암치료 기관만 있지만 이제 전립선암 완쾌 뉴스도 나와주고 있고, 특히나 작년 십일월 십육일에서 십이월 십오일 사이에 바로 회전형 암치료기도 가동이 됐죠. 이제 또 이월이 됐으니까 아마 간암이라든지 또 췌장암, 여기에 폐암, 그리고 자 식도암까지도 각종 암 완쾌 뉴스가 나와줄 텐데, 그래서 지금 여러분 부산이라든지 삼척, 또 세종시 이런 세 곳에서 중입자 암치료센터 유치하겠다고 좀 했습니다. 자, 이런 이슈가 이미 나와준 시점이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겹효재가 터진 거죠. 에이아이 의료와 관련해서 초전도체로 지금 크게 엮인 게 바로 뭐다? 모비스라는 종목입니다. 전 그래서 지금의 여러분 육천이백 원이요. 아직 한참 멀었죠. 우선 일만 원 찍고 보고요. 목표가 좀 보고 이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이렇게 그동안 매집 이후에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내가 꼭 이 자리에서 팔고 나가는 순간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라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걸 움직이는 바로 주포 세력들이 있는데 이 세력들 벌써부터 여러분 심리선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요즘 같은 약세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것보다 앞으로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이런 새로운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이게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곧 주가에 반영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아니 여지껏 그래서 이 모비스라는 종목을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자 그런 분들 위해서 특별하게 여러분들 제가 뭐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 목표가 좀 설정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이 특별히 뭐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여러분이 이 정보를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또 급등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모멘텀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혼자서 이런 정보 여러분 없으셨죠? 그냥 나름대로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투자하셨을 텐데 여러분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하게 이렇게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이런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최대한 시행착오를 좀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무료니까요. 자, 정보 무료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이 번호로 자 모비스의 모비라 보내시면 돼요. 두 글자로요. 자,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은 뭐 하시면 돼요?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실시간으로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이 피드백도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모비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초전도체 열풍이 왜 또 불고 있냐라는 거죠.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니까 이번에 김현탁 미국 윌리엄 앤 메리대회 교수와 그리고 또 누구예요? 이석배 퀀텀 에너지 연구소 대표 등이 다음 달 삼월 사일이죠. 이때 미국에서 열려요. 뭐가요? 미네소타주에서 열리고 있는 이 미국 물리학회 학술대회에서 초전도체 주장 물질인 바로 피씨피오 씨에스오에스. 자, 이거 실험 결과를 발표를 합니다. 그 영향으로 인해서 지금 매수세가 엄청나게 지금 몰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런 이슈를 타고 지금 크게는 하나의 테마주로서 다시 한번 열풍이 불고 있는 거고요. 이미 모비스는 여러분 앞서서도요, 또 다른 이슈가 있었죠. 바로 국내 첫 중입자 치료 환자 암조직 제거도 확인을 했었고, 여기에 특히나 의료용 에이아이 관련해서도 가속기 핵심 기술력이 부각됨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한번 상승한 적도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를 좀 안고 있다 보니까 이 성공 소식에도 크게 상승한 바가 있는데, 이때 여러분 연세대 서울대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 성과로 인해서 뭐 지자체에서는 이때 뭐 중입자 가속기 사업 유치하겠다라는 얘기도 있었고, 특히 모비스가 보유하고 있는 이 재료가요, 디지털 산업의 패러다임의 변화의 핵심 기술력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기에 여러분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도 있겠고 또 이슈가 될 수도 있겠고, 더 나아가서는 바로 상승 재료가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주식은 뭐다? 기대감이 반영되는 순간 게임은 끝나는 겁니다. 워낙 크게 가기 때문에 특히 주가는 이슈나 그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한창 끌어올릴 수 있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무엇보다 지금 여러분 모비스라는 종목은 암 환자 관련한 이 중입자 치료뿐만 아니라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 핫한 초전도체 관련주로 엮여 있다 보니까 하나 두 개 중에 하나 걸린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지금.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재료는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충분히 주가에도 반영될 것이다 라고 판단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어떤 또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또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사실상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 여러분 워낙 변수가 더 많고 불안정하잖아요. 그러면 사실 오르더라도 왠지 불안합니다. 혹시나 마음에 떨어질까봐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당장 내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도 되고 판단도 안 되실 텐데 그러신 분들 위해서 특별히 정보 공유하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이렇게요. 매집 이후에 새롭게 지금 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리 문자 좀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피드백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또 세력들의 뭐예요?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나 반대로 악재까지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드리겠다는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이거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 게 정말 뉴스 아니면 차트밖에 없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확실히 여러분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늘 언제나 그랬다는 듯이 여러분 생각하신 것보다 굉장히 긴 기간 동안을 더 위를 향해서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이렇게 믿고 가져가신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모비스 정보는 여러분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이 번호로 모비스의 모비라고 남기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혹시 여러분 추가적으로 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뭐 오전 오후 상관없으니까 여러분 편한 시간대요. 그럼 여러분 제가 그 내용을 확인하고 다 답변 드리고 도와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면서 이제 특별하게 여러분 또 선물 제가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한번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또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자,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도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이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찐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